이번 정류장은 청량교입니다. 다음은 상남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상남입니다. 다음은 청량중학교입니다. 8월 15일은 제77주년 광복절입니다. 우리 모두 나라 사랑하는 마음으로 태극기를 답시다. 이번 정류장은 청량중학교입니다. 다음은 덕하시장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덕하시장입니다. 다음은 덕하삼거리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덕하삼거리입니다. 다음은 두왕다리입니다. 자동차 관련 직업훈련과 취업 서비스를 제공하는 울산고용안정지원센터는 북구 진장디플렉스 1층에 있습니다. 이번 정류장은 두왕다리입니다. 다음은 SK공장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SK공장입니다. 다음은 상계동입니다. 8월 15일은 제77주년 광복절입니다. 우리 모두 나라 사랑하는 마음으로 태극기를 답시다. 이번 정류장은 상계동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개운포역입니다. 다음은 가학장 입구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가학장 입구입니다. 다음은 명동마을입니다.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입과 코를 노출하지 않고 마스크를 올바르게 착용합시다. 이번 정류장은 명동마을입니다. 다음은 석유화학공단 입구입니다. 코로나19 예방을 위해 매주 수요일 울산 시민참여 방역의 날을 운영합니다. 소독제를 묻힌 천으로 손잡이 등 자주 접촉하는 물건을 소독합시다. 이번 정류장은 석유화학공단 입구입니다. 다음은 서남동입니다. 8월 15일은 제77주년 광복절입니다. 우리 모두 나라 사랑하는 마음으로 태극기를 답시다. 이번 정류장은 서남동입니다. 다음은 변전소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변전소입니다. 다음은 야음장생포 행정복지센터입니다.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입과 코를 노출하지 않고 마스크를 올바르게 착용합시다.